안녕하세요. 잘 살아내고 싶은 김집사입니다. 오늘 은혜 받은 말씀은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이 된 믿음의 조상 이야기입니다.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. 창세기 십이 장 말씀. 도대체 옆집도 아니고 뒷동네도 아닌 다른 나라에 가라고 하는데 질문도 없이 떠난 사람이 참 이상했습니다. 그런데 오늘 내가 좋아하는 사람, 믿는 사람, 신뢰하는 사람이 어디로 나와 하는데 제가 알았어, 알았다, 기다려 라고 하더라고요. 세상에 깜짝 놀랐어요. 그래요. 가라고 하는 사람과의 관계에 따라서 갈 수도 올 수도 있겠더라고요. 오늘 여러분에게 가라, 오라, 서라 라고 말씀하시는 분은 누구신가요? 평소 믿을 만한 관계를 이룬 분인가요? 얼마나 잘 아는 사이인가요? 그분은 능력자이신가요? 내가 아는 그분은 전지전능한 하나님 지존자이십니다. 그래서 하나님 제가 잘 알아듣도록 쉽게 쉽게 이야기해 주세요. 따라갈 수 있도록 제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.